안녕하세요, 유경입니다. 오늘 제가 마크를 제가 완전 오랜만에 하는데요. 제가 요즘 몬스터 길들이기라는 게임에 빠져 있어서 좀 이걸 별로 안 했습니다. 그래서 지금 오늘은 파쿠르 점프맵을 할 거예요. 해볼까요? 제작기간 2일, 즐겁게 플레이. PS 선수 만듦, 제작자 지미조, 동생임, 뭐 어쩌고저쩌고 동생임. 달리기 사용 가능합니다. 대신 양심적으로 플레이해주세요. 예, 점프맵 건너뛰기 X. 옷을 노래는 부르지 않겠습니다. 그냥 점프만 하겠습니다. 아, 진짜 이거 좀 다치지. 아, 제가 그렇지. 너무 계속 열린다. 그 문제. 여기 물에 빠지지 말라고 이게 일부러 연못 태운 건가 봐요. 제 생각엔 그럴 것 같은데. 이거 하라고? 알았어. 그래, 양심적으로 해줄게. 점프 시작. 빰빰빰. 빰빰빰빰빰빰빰빰. 빰빰빰빰빰빰빰빰빰. 이게 나무 점프맵인가? 맞네. 아, 여기까지 잘해오다가 나 뭐한겨? 나 방금 뭐한겨? 응? 제가 지금 무슨 짓을 한 걸까요? 오렌지 형사님, 제가 방금 무슨 짓을 한 거죠? 당신은 술에 취해서 남친에게 나쁜 짓을 했어요. 뭐를 했는데요? 남친 싸대고 때렸어요. 어머나, 뭔 소리예요? 제가 왜 남친 싸대기를 때리겠어요? 그럴 수도 있죠. 아이, 진짜. 예. 세이브인가? 아이고야. 실수. 안돼, 이건 안 되나 봐. 이게 뭐야? 뭐 있나 안에? 없는 것 같은데? 이거 어떻게 해요? 올라가요? 어떡해요? 잠시만요, 이게 뭐냐? 이게 뭐야? 야, 저거 어떻게 가지? 아이고야. 이거 실수로 내려왔으니까 이거는 좀 봐주세요. 이거는 그냥 하고요. 이거 어쩌라는. 이게 올라.
아, 여기 있네? 없는 줄 알았더니. 아이고. 모험이 시작됩니다. 도리도리도. 이게 무지개 점프맵 같다. 근데 파쿠르 점프맵. 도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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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감자 도리 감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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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리 감자 감자 감자. 번지인가? 아, 여기서 떨어지면 죽는다고? 야, 이거 좀 아니다. 아, 이건 좀 아니다. 거기 있는 물건이 있는데 또 가져가기 아까우니까 그냥 빈손으로 가죠. 언젠가 성공할 거예요. 언젠간. 제가 이번에 성공한다고 한 적 없어요. 언젠간 성공해요. 언젠간 성공해요. 언제? 아, 잠시만. 아, 이거 난이도 어려움으로 하라고 했는데. 아, 실수예요? 야, 뭐야? 뭐야? 내가 뭘 어쩐지. 아님? 자, 계속 앞으로 전진할게요. 전진. 여길 못 넘는다니, 이건 좀 말이 안 돼. 아, 실수로. 자살행위예요, 왠지. 자살행위를 하지 말아주세요. 그럼 저의 소원은 만족할 것입니다. 폐하. 왜 갑자기 형사에서 폐하로 바뀌었습니까? 당신이 폐하 자격이 안 돼서요. 그런데 왜 폐하라고 불렀어요? 그냥요. 그냥이 어디 있어요? 있죠, 여기. 아, 그래요? 알았어요. 그럼 빨리. 아, 나 배고픔. 아, 왜 그 전에는 배고픔 안 그랬잖아요. 왜 이번에는 배고픔이 이렇게. 아, 여러분, 어려움 하니까 이런 거구나. 저가, 아, 배고픔에 왜 닭고기를 그렇게 많이 줬는지 알았어. 내 마음을 아세요? 아, 마음 아시면 한번 해주시고요. 여기 앞에까지만 깨고 보여드릴까요? 아니면 그냥 가실까요? 모르겠네요. 아, 안 돼! 이제부터 조용히 깨겠어요. 제가 너무 시끄럽게 깬 것 같아요. 근데 이거 배고픔이, 야, 배고픔 다 달아서 죽는 거 아니야, 이거? 혹시? 배고픔 다 달아서 죽는 거 아니에요?
아이고, 배고픔 다 달아서 떨어져서 죽는 게 아니라 배고픔. 배고픔 세 칸 가지고 네 칸에 여기 일단 떨어지고 또, 야, 회복 안 되네. 잠시만요. 이거 너무, 아, 왠지 죽을 것 같아. 했다가 이렇게. 이게 생명 떨어질 때 발로 죽을 것 같아요. 이게 그래서 불안정해서 양심 있게 플레이하라고 했죠? 지금부터 양심 있게 할게요. 지금부터. 지금부터. 내 닭고기! 내 닭죽! 내 닭고기! 여기. <laughs> 네, 여기 문은 양심 있게 닫아주고요. 그 양심이 아니라 입니다. 아, 그럼 무슨 뜻인데요? 그 양심이 아니라 그냥 양심이에요. 이건 지하. 야. 안 돼, 이거 너무 힘들어서 진짜 못 깨. 아니, 이거, 아, 제발. 근데 저는 초보예요, 초보. 아니, 그게 제 실수로 달려버렸거든요. 네, 그냥 여기 문 열어놓고 가고요. 여기 떨어지면 제가 또 거기 해가지고 죽을게요. 용암으로. 얘 이제 크리틱. 가죽옷아, 너는 참 좋은 옷이었어. 잘 가. 르르른 그 닭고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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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닭고. 방금 빠졌다고요? 아, 진짜요? 그럼 닭고, 닭고, 닭고기, 닭고, 닭고기, 닭고기 노래. 닭고기 노래 들으면 제가 안 빠졌다고 핑계. 아, 진짜. 아, 진짜. 이거 내 수준엔 안 맞는 것 같아요. 제가. 이건 반칙이다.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내가 못한 거였어. 아니에요. 아, 제발. 네, 여기는 진짜 시작이 아닙니다. 시작부터 하죠. 아직 시작 안 했어요. <laughs> 야, 이거 뭐냐, 아래 이거. 어. 이 표지판 밑에 있는 것을 부수세요. 그래. 이 표지판 밑에 있는 것을 이걸로 내려가가지고. 잠시만요, 어디를 가야 하는지 모르겠어요. 어디 가요? 있었구나. 부수라고? 왜 부서워? 안 부서워. 저기 점프맵이 떡하니 보이는데. 이게 올라가라는 뜻이겠죠? 야벼. 자, 여기부터 시작해요. 시작. 뭐, 안 돼. 여러분, 제가 이따가 거기에서 바꿀 건데요. 왜 바꿔서 바꿀게요? 이따가요. 지금 안 바꿔요. 제가 왜 이따가 바로 당신이 자기 때문에. 슈퍼 달리기 안 해서 그런 거니까. 양심 있게 좀, 좀 제작자가 양심 있게 만들어서 좀. 이건 좀 어려워. 아니, 조금이 아니라 많이 어려워. 자고 가시는 곳에 추천 싫어요. 전 이미 세톰이 돼 있어요. 크리로풀 해서. 왜 자꾸 이것만 나오냐고. 자기야, 지금 나 놀리는 거야? 왜 자꾸 점프맵이 이것만 나오는데. 내 맘이야. 네 맘 내 맘 그런 거 없거든? 누가 그랬어? 내가 그랬다. 왜? 우리 헤어져. 자기야, 지금 말 다 했어? 응, 말 다 했어. 다 끝났어. 헤어지자. 자기야, 자기 좀 어학사전 좀 찾아볼래? 어학사전? 그게 뭔데? 바보구나, 자기. 우리 사귀지 말고 헤어져. 이게 이렇게 해가지고 올라가라는 뜻이겠어? 네, 올라갈게요, 계속. 아니, 여기 한번 빠지면 이게 내려가가지고. 잠시만, 저거 뭐냐?
<laughs> 이거 뭐냐 진짜. 다람아 안녕? 다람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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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람아, 난 갈게. 너의 쿵푸 실력으로 이 점프맵을 나한테 도와주면 좋겠어. 여기 다이아몬드 블록이 있네요. 와, 여기 깰 거야. 아, 이게 포인트구나. 다이아 부분이. 이러면 잘 뛸 수 있잖아요. 나 얼음 점프도 잘할 수 있는데. 여기부터 시작인, 아니구나. 아뷰! 아비. 하늘 전 따지 누를 마음을 만나지. 고고 하세요. 제가 해요. 떨어져야 하니까요. 제작자가 떨어지세요. 저도 그렇게 명령하고 싶지 않지만. 그래요? 제작자 죽으라고 하세요. 야, 이런 게 어딨어. 제작자 죽으면 안 돼. 네, 여기는 즐겁게 플레이하셨나요? 죄송합니다. 제가, 양심 없겠어요. 절할게요. 죄송합니다. 죄송합니다. <clears throat> 즐겁게 플레이하셨나요? 오타도 있겠지만, 그러니 봐주세요. 양심적으로 플레이하셨나요? 아니요. 아직은 허접하지만 내년에는 더 나은 점프맵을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. 시간 있으시면 리뷰해주세요. 선택사항 뭐뭐 하겠습니다. 파쿠르 써있었던 것 같은데 여기. 아, 진짜 죄송해요. 실수로 부셔버렸어요. 네, 그럼 이상 유경이와 파쿠르 점프맵이었습니다. 그럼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. 이상 유경이와.